엄마.
아빠.
아빠?
어.
여기 또 아빠 어디 있어요?
아빠, 아빠.
아빠, 아빠.
아빠.
아, 아빠 여기 있어요. 맞았어요.
아빠.
어, 이건 누구예요?
아빠.
이거는?
아빠.
이거는?
아빠.
이거는? 열매야?
어.
누구야? 열매.
어.
누구예요? 예쁜 열매예요?
아빠.
아빠, 아빠. 아빠 어딨어? 왜 밟아?
열매야.
아빠 왜 밟았죠? 열매 아빠 또 어딨지? 갑자기 왜 밟아? 아빠 또 어딨지? 아빠, 이건 누구야?
아빠.
이거는? 엄마, 이거 누구야?
어.
이거 누구야?
엄마.
이거 누구 발이에요? 열매 발이에요. 이거 누구 손이에요?
어.
열매 손 어딨어? 맞았어요. 이건 누구 발이지?
어.
누구 발이야? 열매 발이에요. 맞았어요.
엄마.
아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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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또 어디 있는지 넘겨볼까? 이건 누구야? 곰돌이 열매예요.
아빠죠?
아빠 어딨지? 어? 누구야?
아빠.
아빠.
엄마.
응?
아빠.
아빠. 엄마는?
엄.
또 엄마 어딨어?
아빠.
엄마 어딨어?
엄마.
엄마.
어.
응?
어, 어.
없네. 이건 누구야?
어.
열매예요? 이것도 떡이네.
그거.
이거 떡이지?
어.
이건 누구지?
이것도 떡이네.
열매야? 누구지?